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일단 교독하겠습니다. 다 합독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아멘. 음. 이 창세기 일, 이 장이 요 창세기 우리 인간을 창조할 때 우주 만물 인간을 창조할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예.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 신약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 사도를 통해서 얘기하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이루어지라고. 이 절 보게 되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어, 일 장 삼십일 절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마치시고 심히 좋았더라. 계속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셔. 근데 일곱째 날은 여섯째 날 창조를 다 마치시고 심히 좋았더라 그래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 뭘 창조하세요? 주인, 이 창세기의 창세의 주인공은 하나님과 우리예요. 그죠? 하나님도 영이시고 창조물 중에 영적 존재는 우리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딴 것은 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만들 수가 없어. 그죠? 근데 우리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하나님 닮아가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그리고 영적 존재인 거 감사해야 돼요. 근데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고 그 사명, 희로, 희로애락이 있고 그런 거예요. 영적 존재가 아니면요, 사단 마귀가 건들지도 않아요. 그죠? <laughs> 영적 존재인데 어, 이런, 이런 영적 존재들이 예수 안 믿었으면 좋겠는데 예수를 믿네? 어, 믿, 예수 믿는 것까지는 괜찮아. 어, 너 요, 요, 예수 믿는 것들이 자꾸만 주님을 닮아가려고 그러네. 그럼 자기 나라가, 자기 나라가 깨지잖아요. 그죠? 어. 주님 나라가 참 풍성해지면 자기 나라가 막 깨지는 거야. 그래서 십자가 길 못 가, 못 가도록 꽉 붙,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뱀이 우리 다리를 무는 거야. 근데 우리는 뱀이 다리를 물어도 갈 수 있는 건 왜 갈 수 있어요? 주님이 뱀의 머리를 그냥 상하게 했기 때문에 힘이 없어. <laughs> 근데 우리가 육신적 존재니까 속고 있어서 힘 있는 것처럼 느끼는 거지.
이 장 일 절 보니까 천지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천지만물을 다 창조하셨어요. 첫째, 보이는, 여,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다 만드셨어요. 이제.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은 일하, 일하지 않으셔요. 만든 일을 마치셨어요. 이제 다 만든 일을 마치셨으니까 이제부터 하시는 일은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은 우리를 하나님 모양, 모양으로 만들어 가신 일, 생명 살릴 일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예. 아담을 지으셨을 때 아담이 온전한 모습이 아니었었잖아요. 그죠? 어. 생명나무도 먹을 수 있고 선악과도 먹을 수 있는 존재였어. 근데 생명나무를 먹게 함으로써 계속 이제 하나님 모양으로 만들어가는 생명 살릴 일만 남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보이는 세계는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육체로 살아가는 동안 주님을 닮아가라고. 하나님의 모양으로 닮아가라고. 그래서 보이는 세계를 허락하시고 우리 육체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영혼의 세계는 또 왜 만드셨어요? 주님이 교제하고 통치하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자고. 왜? 주님이 영, 하나님은 영이시고 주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육인 우리와 함께 같이 통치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영혼의 세계를 다 만들어서 너도 영적 주인 되니까 어, 네가 나를 닮아오게 되면 내가 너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하리라. 어, 그래서 너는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그러면 내가 원하는 삶이 사라지고 원하는 삶이 사라질 때 그것이 동행의 삶이고 어, 그런 삶을 살, 살자고 주님께서 보이지 않는 영혼의 세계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이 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모든 만드실 다 마치시고 일곱째 날 다 마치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안식하시, 안식하셨는데 하나님은 언제나 안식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죠? 어. 근데 우리가 문제야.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만드시, 마치시면요, 우리도 안식을 해야 되는데 창조는 하셨는데 하나님 모양으로 만들어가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의 삶에 안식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만들어 놓은 모습 속에서 또 그대로 있으면 괜찮은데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모두 아담 한단의 죄, 죄 지음으로써 우리가 죄 속에 들어가서 다 망가져 버렸어요. 망가졌기 때문에 삶 속에 안식이 없는 거예요.
안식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뭡니까? 안식이 있으신 분은요, 어떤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잔잔하게 흐르게 돼 있어. 근데 안식을 소유하지 못하게 되면 어, 막 좋을 때는 막 좋은데 환경이 나빠지면 나도 마음이 힘들고 아파져. 안식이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수님이 뭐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 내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 우리가 마음, 마음속에 어떠한 근심이 있습니까? 그, 그 짐 때문에 우리 십자가 길을 가지 못해. 무거워서 그것이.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길 간다는 건 근심의 짐을 주님께 바치는 거야. 드리는 거야. 그러면 주, 주님이 대신 짐, 짐을 져주셔. 그리고 삶 속에서 아픔이 있습니까? 아픔을 주님께 드리, 아픔의 짐을 주님께 드리는 아픔을 다 감당하시고 그분의 아픔을 다 치유하시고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도 무슨 짐이, 각자 지고 있는 짐이 틀리잖아요. 어떤 사람은 누구한테 미움의 짐을 꽉 지고 있어. 어떤 사람은 막 혈기의 짐을 지고 있어. 근데 우리 다 십자가 길 간다는 건 뭐예요? 그 짐을 주님께 다 드리는 거야. 그러면 주님이 다 감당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주님께서 감당하시는 게 어디서 감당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이천 년 전에 죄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뭐 박았느니라. 그렇게 되면 그게 내 안에 미움이 떠나고 혈기가 떠나고 걱정이 떠나고 이게 뭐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을 첫째 아담의 모습으로 재창조하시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무슨 재창조가 해야 돼. 하나님 만들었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게 재창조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만들었던 모습으로 딱 돌아가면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 호흡의 회복. 호흡, 생기를 줬을 때 호흡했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호흡이 시작돼. 그리고 숨을 다시 쉬게 함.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영혼이 숨쉬기 시작하는 거야. 그전에는 우리가요, 육신이 숨을 안 쉬면 육신이, 육체가 삽니까? 죽습니까? 죽죠. 근데 영혼이 숨을 쉬지 않으면 영혼이 하나님과 단절돼 죽은 상태입니까? 산 상태입니까? 죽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내 안에 걱정도 떠나고 미움도 떠나고 막 떠나가게 되면 내 육체에 있던 사단의 속성이 막 떠나감으로써 언젠가는 내 안에는 영혼이라는 존재가 쏙 대가리를 내밀어 나 여기 있다 하고. <laughs> 근데 그 숨바꼭질 하는데 사십 년, 육십 년, 팔십 년을 해도 그 영혼을 발견, 숨바꼭질해서 영혼을 발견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너무 많아. 어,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영혼을 딱 숨어있는 영혼을 싹 발견합시다. 어, 근데 주님이 보여주신 눈으로 싹 영안이 열려서 보면 내 안에 있는 영혼이라는 존재를 발견하게 돼 있어. 그러면 그때 아담의 모습으로 재창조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왜 아담의 모습으로 재창조되어야 되느냐? 여러분과 제가 왜 육신적 존재가 영적 존재가 되어야 되느냐? 그래야 에덴 동산에 가야 생명나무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영적 존재가 돼야 영의 생각을 떠오르고 영의 생각을 행할 수 있는 존재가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존재가 분명히 육신적 존재가 영적 존재로, 어, 그리고 아담의 모습으로 재창조될 줄 믿습니다. 그때부터 생명나무, 이, 이 말씀을 영의 양식으로 막 생명나무는 영의 양식으로 먹기 시작하는 거야. 환경 속에서 우리가 좋은 막 은혜 받잖아요. 근데 은혜 받는 건 끝나지 않고 좋은 환경 속에서 이 말씀을 막 행하는 존재가 돼갖고 이 말씀이 영의 양식으로 내 영혼 속에 막 들어오는 거야. 그런데 환경이 망가지면 어때요? 막 힘들고 고통스럽고 은혜가 소멸됐었잖아요. 근데 환경이 망가지면 망가질수록 더 양식이 더 풍성히 먹어. 내가 은혜롭고 막 이럴 때 조금 조금 먹던 그것이요, 환경이 망가지게 되면 그 환경이 망가진 속에서 내가 아픔과 고통이 있으면 그거를 십자가 처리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그것이 떠나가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써 어, 떠주시면 이게 내 살이라 하면서 주님을 생명의 양식으로 먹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자꾸 하나님 모양으로 만들어져 가는 거야. 끝없이. 그래서 하나님의 모양으로 막 망가진, 망가진 것을 모양으로 만들어주신, 만들어주신 분들을 뭐라 그래요? 세인트, 성인이라 그래서 우리가 Saint Paul, Saint 요한, 세인트 베드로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 그때 사도시대에만 세인트가 있었으면 어, 우리는 가망이 없는데 그 후에 보니까 뭐 세인트 성요한, 세인트 아빌라 테레사, 세인트 잔느기영, 잔느기영 세인트 안 들어가죠. 세인트 책을 못 받았죠. 그 다음에 세인트, 오늘 책을 봤는데 비오 신부, 그분이 제가 아는 맨 마지막 영성가인 것 같아. 백 년 전에 태어나신 분인데 어, 비오, 비오 신부라고, 그분 세인트 비오, 세인트가 있어요. 예수님 닮은 분들이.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자꾸만 주님을 닮아가도 언젠가는 어, 세인트 윤정, 세인트, Namil <laughs> 그런 소리가 들릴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 부럽지 않아요? 한번 우리 해봅시다, 우리도. 그게 힘들어요? 아, 주님이 해주신 일인데 왜 힘들어요? 내가 하려면 힘들지만은. 그죠? 주님이 그걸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심령 속에 들어오셨는데 뭐가 힘듭니까? 음. 그래서 하나님의 모양은 재창조되어지고 새 창 속에 들어가 하나님의 모양이 만들어질 때 안식, 쉼, 평강이 있다. 그래서 삼 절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셨어요. 일곱째 날 창조가 다 마쳤잖아요. 그때 이 복은요, 무슨 복이냐면 바라크의 복, 바라크의 복. 근데 이 복이 보게 되면 히, 히브리에서 바라크의 복, 아시르의 복, 크게 그, 어, 레베카의 복, 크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바라크의 복은 뭐냐게 되면 축복하시되, 축복을 얘기하는 거야. 축복을 얘기하고 복을 주사. 아직 우리가 바, 복을 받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이, 이 시간 복 주, 복 부어주시려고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라크야. 오늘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그리고 복을 받으리라. 복을 받고 아직 받지 못했기 때문에 받아라 이러는 거야. 그게 축복이에요, 축복. 그게 바라크의 복이야. 근데 바라크의 복으로, 바라크의 복을 받았으면, 우리가 주님의 축복을 받았으면 가만 생각해보자. 축복을 받아도 돼? 안 받아도 돼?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받은 상태를 아쉐르 복이에요. 아쉐르 복. 그래서 창세기에는 복주시대, 복주시대 그러잖아요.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복을 폭포수처럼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받을 사람과 복을 못 받을 사람이 있어. 받을 사람은 내 안에 있는 세상 것을 막 버릴 때, 그때 그 복이 조금 조금 들어오는데 복인지 몰라. 언젠가는 어? 내 안에 복을 받았네. 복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영혼 속에 채워지는 것이 복 중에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복되게 하사, 복되게 하사 복받은 사람들이 있어. 보니까 시편 일 편에 보게 되면 복이 있는 자는, 복 받았으니까 복이 있는 자예요. 복 받을 거니까 복이 있는 자예요. 받았기 때문에 복이 있는 자예요. 그 복은 아쉐르 복이에요. 아쉐르 복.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보게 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근데 헬라어 원문으로 들어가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다. 복을 소유했다는 거야. 마카리우스의 복이에요. 그게 지금 말하자면 아쉐르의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축복만 받을 것이 아니고 그 복을, 아쉐르의 복을, 마카리우스 복을 소유하고 있어야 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 근데 언제 복을 소유해? 우리를 창조하시고 모양으로 만들어 가실 때, 그 만, 모양으로 만들어질 때 그 복을 소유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복을 소유하게 되면 축복할 때 복이 임하잖아요. 요, 여러분과 제가 복을 받잖아요. 그런데 복을 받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 복은, 복을 받은 사람들이. 이게 뭐냐? 거룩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여러분과 제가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으면요, 돈벼락을 맞는 게 아니고 뭘 받는 게 아니고 육신에 뭐 이루어진 걸, 육신이 원하는 게 이루어진 게 복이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여러분과 내 삶을 통해서 조금 조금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 복 중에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나타나면 아쉐르의 복인데, 음, 일곱째 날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였습니다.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창조와 만들어진 틀린 거예요. 이 창조는 바라야, 바라. 야곱을 창조, 창조하시고 이스라엘로 조성해 가시니라. 어. 여러분을, 여러분과 저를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셨는데 뭐, 바, 아사하셔. 모양으로 아사. 창조는 바라고 모양으로 만드신다는 것, 만드신다는 것은 뭐냐 되면요, 아사야. 히브리어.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들어 가시니라. 할렐루야. 어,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내 안에 뜻이 이루어진 것은 내가 막 기쁘고 즐겁고 헌신 봉사도 해야 되지만은 거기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가 매일 변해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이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왜 창조하셨냐? 에베소 일 장 보게 되면요, 은, 은혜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심이라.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어.
근데 우리 보이는 세계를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영혼의 세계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장, 미가엘 천사장, 루시퍼 천, 루시엘, 그때는 루시엘이죠. 천사장이 있잖아요. 어, 근데 루시엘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장인데 하나님의 찬양 영광 받으시면 너무 부러워서 나도 한번 영광 받아야겠다 마음만 먹었을 때, 예, 그냥 흑암 속으로 쫓겨나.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우리 찬양을 받으시기 원하셔. 근데 그 존재가 없어졌으니까 인간을 만드셔갖고 우리를 찬양하는 존재로 하기 위해서. 에베소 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보게 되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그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룩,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 이는 왜 거룩하고 흠없게 만드시냐? 육 절, 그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케 하려 함이라. 어. 어. 그리고 또 봅시다. 십사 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다. 기업이 뭐예요? 내 마음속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아담에게 준 에덴 동산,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후손에게 준 젖과 꿀인 가나안 땅, 이 시대에는 우리에게 뭘 줘요? 회개하라, 천국이 갖고 왔느니라. 이게 천국의 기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천국이 이루, 이루, 이루어진 자들, 그, 그래야 흠없고 거룩하잖아요. 거룩해지잖아요. 그래서 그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은 것을 속량하시고 우리 죄를 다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이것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 뜻하시는 것이 내가 이루는 게 아니요, 하나님 자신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못 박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심령 속에 부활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어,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신 일, 발화하시고 형상으로 발화하시고 모양으로 아사해 가시는 주님의 뜻대로 우리를 내어 하나님의 뜻대로 내어드릴 때 언젠가는 우리 삶을 통해서 일곱째 날 복시대 거룩하게 하시고, 어, 삶 속에 거룩함이, 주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묻어나오고 거룩함이 나오는 자로 우리가 은혜 찬 눈물과 함께 찬양하는 찬양도 드리지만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하나님 앞에서 저러하게 변화된 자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려고 오늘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도대체 무엇이간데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은혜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그 뜻을 조금 조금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이 이끌어, 이끄는 대로 우리 육신을 내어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언젠가 당신의 생명의 능력을 내가 발견할진대 그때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겠고 그 더 큰 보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팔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